네. 뜨거운 환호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희망이되는소비, 함께성장하는경제, 코리아 그랜드 페스티벌 개막을 선언합니다.
정부는 그간의 민생경제 회복을 위해서 추경 예산 편성 그리고 민생소비 쿠폰 발행 등 경기 활성화 정책을 펴왔습니다. 조금씩 소비가 살아나고 있습니다. 그런가 하면 주식시장도 살아나고 있고 성장률도 회복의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. 오늘부터 12일 동안 3만여 기업과 소상공인들이 대규모 할인전을 진행합니다. 더 많은 혜택이 가도록 정부도 다양한 지원을 하겠습니다. 코리아 그랜드 페스티벌을 통해서 서울과 수도권에 집중된 소비를 전국으로 확산하는 그러한 계기를 만들 것입니다. 전통시장, 골목상권, 지역 특산물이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지방정부 그리고 유통업계와 긴밀히 협력하겠습니다. K컬처 그리고 APEC, 이 중요한 시기에 한국을 방문한 많은 외국인들이 우수한 한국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하고 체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고궁, 종묘, 왕릉이 무료로 개방됩니다. 전국적으로 관광, 숙박에 많은 혜택이 주어집니다. 가을의 정취 속에서 우리의 훌륭한 문화를 만끽하기 바랍니다. 이번 페스티벌 주제대로 희망이되는소비, 함께 성장하는 경제를 만들 수 있도록 온 국민들이 다 참여하셔서 빠짐없이 혜택을 누리고 경기를 활성화하는 새로운 길이 열리기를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
화이팅!